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식당 예약 플랫폼 캐치테이블 운영사 와드에 따르면 올해 캐치테이블에서 이루어진 예약 중 건당 최고 예약금은 사백오십만 원이었습니다. 올해 가장 많은 예약금을 낸 이용자의 누적 결제 금액은 삼천삼백만 원이었습니다. 전체 예약의 평균 선결제 금액은 칠만 팔천 원입니다. 캐치테이블 관계자에 의하면 인기 있는 레스토랑은 두세 달 전에 예약을 해야 하는데 다섯 명에서 여덟 명이 회식한다면 예약금이 백만 원을 넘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캐치테이블에 등록된 주요 예약제 식당을 찾아본 결과 서울 청담동의 한 일식 코스 요리 식당은 일 인당 이십칠만 원을 예약금으로 받고 있었습니다. 저녁 코스 금액 이십칠만 원 전액입니다. 네 명분을 예약하기 위한 선결제 금액만 백만 원이 넘습니다. 사 일 전에 취소하면 예약금의 오십 퍼센트만 돌려받고 삼 일 전부터는 환불이 안 됩니다. 외식업 관계자는 인기 있는 곳일수록 예약금이 식사비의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입니다. 고객으로서는 예약 후 실제 식당에 갈 때까지 이 금액에 고스란히 묶이게 됩니다. 캐치테이블이 보관 중인 예약금 총액만 수백억 원에 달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버지 생신 축하를 위해 식당을 예약하려다가 백만 원에 달하는 예약금이 부담되어 포기한 사람도 있습니다. 식당이 모든 부담을 소비자에게 떠넘기고 있는 것 아니냐는 불평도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을 통해 예약금이 총 식사 비용의 십 퍼센트를 넘지 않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제력이 없어 따르는 식당은 많지 않습니다. 식당들은 예약금을 받지 않으면 노쇼 비중이 급격히 높아져 고스란히 식당이 피해를 보게 된다는 입장입니다. 한국외식업중앙회 관계자에 따르면 노쇼가 생기면 준비한 음식 재료도 다 버려야 한다며 이를 방지할 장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현대경제연구원에 따르면 음식점 노쇼 비중은 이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움직임도 있습니다. 캐치테이블은 예약금 영원 결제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 고객이 신용카드를 등록하면 선결제 없이도 예약이 됩니다. 실제 노쇼를 했을 때만 취소 수수료가 자동 결제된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